안녕하세요.
아, 오늘 8월 1일인데 목사님한테 안수 안 받았어.
아이고야. 안수기도 받으려고 이렇게 뛰어오신 거예요? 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8월 첫날 안수기도 받기 위해 뛰어왔습니다.
아멘. 아멘.
이 심령을 하나님이 받으시고 이 시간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.
아멘. 아멘.
8월 한 달도 영육간에 강건함 주시고 가족, 자녀들, 자손들까지 하나님이 다 지켜줘 8월 한 달 동안 뜻밖의 하나님을 만나는 기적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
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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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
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아멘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들어가세요. 오늘이 무슨 날? 8월 1일 축복합니다. 이제 꼭 교회 나가셔.
첫날이에요. 축복합니다.
무조건 예수님 무작정 사랑해 무시로 전하리 오직 예수 구원.